자, 뭐 바둑이 지금 던졌나요 혹시?
네, 던졌어요.
어 그러면은 이 바둑 첫 수부터 어 승부처 위주로 한번 요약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미레 대 최정이 닥터지 어 사 강전에서 만났습니다. 승자조 어 지금 준결승입니다. 예. 최정은 다시 돌아온 것 같아요. 예. 자, 최정이 흑번, 어, 스미레 백번으로 대국이 시작이 됩니다. 일단 초반에 저쪽으로 날일자 두는 수는 많이 나오, 제가 많이는 못 봤던 것 같은데, 어, 저 수는 다시 한번 짚어주시면 어떤 의미가 좀 있는 수라 그러셨죠?
그냥 유행 포석을 피한 것 같고요.
네.
그러니까 서로 모르는 길로 가면 내가 더 세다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.
음. 네. 아니면 네.
아예 안 나온 수는 아닌데 네.
그렇군요.
이 두 기사는 삼삼을 잘 안 파기로 이제 유명한데 여기서 이제 그냥 프로들 보고 돌아가면 거의 다 자동기 삼삼을 팔 것 같은데
네. 그렇죠. 요즘에는. 그 삼삼을 왜 안 들어가는 겁니까? 이 두 기사는?
너무 사실
네.
연구가 많이 돼가지고 재미가 없어요 일단.
음, 맞아요. 음, 재미없어요. 그건 바둑도 아니에요.
예.
예. 바둑은 바둑이죠. 근데 이제 너무 그 이제 큰 정석을 선택하면 또 바둑판 일부가 다 결정이 되고, 예, 그리고 또 내가 모르는 변화가 나올 수도 있으니, 예. 아무래도 이 두 기사는 좀 그 굉장히 그 접근전에 또 능하고 그걸 또 좋아하는 기사들이잖아요, 바둑이.
저는 뭔가 그냥 어려워서 딱히 얘기하기가
네.
그렇네요.
그냥 지금 서로 스타일대로 지금 한 수 한 수 두어간다. 아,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. 어, 이 수가, 어, 전 이 수부터 조금 얘기할 거리가 좀 있는 것 같은데, 저 수가 그러니까 좀 많이 나오는 수입니까? 요런 비슷한 모양에서?
어, 아예 그냥 없을 때 차라리 더 많이 나오죠.
음, 음.
이런 주변에 아무것도 없을 때.
어, 그, 그렇군요. 예.
그러니까 이제 뭔가 협공돼 있으니까 삼삼은 백의 의도인 것 같고,
네.
어, 백도 여기서 받는 게 뭐 그냥 넣을 수도 있고 젖힐 수도 있는데, 이렇게 이런, 이런 흐름도 있고
네. 네.
이런, 이런 것도 있는데, 뭐가 됐든지 좀 이게 두터움을 좋아하는 기풍은 별로 안 좋아해서
네. 네.
이게 먼저 물어보고, 예, 그냥 백이 받는 거에 따라서 다음을 결정하는 이런 수가 원래 있어요.
네.
근데 이렇게 돌이 있는데 하는 거는 잘 못 봤어요.
음.
예. 백도 그래서 지금 백돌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갈라치는 게 어떨까.
그쪽으로. 네.
원래 이 수를 안 두는 이유는 돌이 없을 때는 오히려 젖히고 이렇게 뚫는 게 강력해가지고, 예, 끊을 때도 이제 빠지면 축하고 이 끈 맛보기라서 안 되거든요.
네. 음음. 네.
예, 오히려 돌이 없을 때는 이제 흑이 잘, 그러니까 백이 잘 안 되는데
네.
이때는 붙이는 게 강력해 보였어요. 그래서 붙이는 게 어땠을지.
그렇죠. 예. 저 수도 반발인 건가요? 그러면? 이제 실전에 이 스미레가 선택한 저 입구자는?
좀 평범하게 받아준 건 아니지만 이건 그냥 받은 거 받는 방법 중에 하나죠.
네. 네.
반발이라고 보기, 보긴 그렇고.
음. 흑이 만약 붙여간다면 어떻게 두겠다라는 겁니까?
그 붙이면 이렇게 붙여서 넘겼다는 얘기죠.
아 저 입구자가 저 입구자가 역할을 하는군요.
예. 네.
스미레가 저 눈목자수를 받은 저 수가.
네.
그래서 그 그렇네요. 정말 어떤 의미로는 좀 받은 거네요.
네.
예. 음. 자, 이 이때까지는 뭐, 뭐 누가 많이 앞서고 그러진 않았습니다. 팽팽했죠.
네. 이 수부터 약간 이제 음, 어떻게 좀 어려워진 것 같아요. 백 입장에서.
네. 그 약간 한가한 수였죠, 그게.
네.
예.
백은 역시 붙여가거나
네.
두텁게 둬야 될 것 같아요. 확실하게 뭔가.
음음음.
예. 이건 너무 붙여가는 게 보여서
음.
이걸 이렇게 넘어가서는 일단 흑이 좀 편한 바둑이고요.
네.
네. 있는 것도 득이 없었던 것 같은데.
네. 어디 이때부터 흑에 흑을 잡은 최정이 어 굉장히 어 잘 두어 나갔는데 지금 상황은 지금 확실히 흑이 좀 괜찮은 상황이었잖아요.
네.
네.
끊을 때도 붙인 게 좋아가지고.
네. 어떤 저 끊는 수 끊었을 때 붙이는 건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?
축머리죠.
음.
일단 축머리니까 이쪽을 이제 지키면은 여길 젖혀서 변신하겠다는 거죠.
네.
상변을 가볍게 보고.
그러면 네 축이 안 되는 상황에서 만약에 지금 축머리를 쓴 건데 어 그냥 이어줬으면은 흑은 어떤 좀 예.
네. 얘는 그냥 잡아서
네.
원래는 이게 상변 모양이 나중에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괴롭혀서 깔끔하게 이제 이쪽을 다 정리를 할 수가 있었거든요.
음.
있는 것이 선수라서.
그렇군요.
근데 이제 여기가 이렇게 한 점이 잡혀져 버리면 그런 게 다 후수 끝내기밖에 안 되는 거죠.
네.
이게 그냥 이건 그냥 백이 입장에서 후수 끝내기를 하는 거라서
네네. 그렇죠.
치중이 낫겠네. 그러니까 뭐 그냥 이어서
음.
이 한 점이 그렇게 생각보다 두터워요. 네.
음.
두텁고 집으로도 크고 또 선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고 백이 받을 때 또 이런 이제 벌려가는 거는 이제 백 입장에서는 너무 당하는 거고요.
그쵸.
그래서 변신을 하는 게 맞고
음.
여기서 이제 늘어주면 보통인데 이제 네, 강수가 나왔어요.
음. 네, 저 끊는 수가 최정이 준비한 한 수였습니다.
또 한 점을 살린 게 결과적으로 좀 이제 우리에 가까운 걸로 보이고요.
음 갑자기 여기서 스미레가 느는 순간 좀 바둑이 어 좀 어려워졌죠.
우변보다는 귀가 큰 것 같아요.
네.
이렇게 해서 때려주면 이렇게 한 점 잡고 귀를 선수로 두고 다른 곳을 두는 게
네.
좋아 보이고
아 아쉽네요.
뭐 이때 이렇게 반발을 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예, 위쪽을 돌보는 게 변보다 컸던 것 같고
네. 그쵸. 귀 쪽으로 하여튼 돌이 갔어야 되는데 이게 막상 이 장면에서 모양을 지키려고 그러니까 마땅한 수가 없었잖아요. 저 한 수밖에 없었잖아요. 네. 근데 뭔가 어정쩡했죠. 붙어있는 돌 하나 때문에.
그리고 빠진 자리도 아파가지고 이제 이쪽을 사실 누가 먼저 찝느냐, 누가 먼저 빠지느냐가 되게 중요했었는데,
네. 어떤 의미가 있나요? 그거 찝는 거는?
찝으면은 이제 당연히 안으로 이으면 이제 끊는 게 강력한 거고요.
네. 끊는 약점이 생기고.
이렇게 해두면 어 그냥 받아주 나중에 손을 빼더라도 예, 이게 나중에 찝으면 여기 빠진 상태에서 나중에 찝으면 여기를 잇지 않고 이제 호구 쳐서 버틸 가능성이 높거든요.
네. 그렇죠.
예, 이제 베개 모양에 굉장히 이제 큰 영향을 미치는데
예. 네. 그 저런 찝는 자리가 바둑의 묘미 같아요.
이것을
예.
그렇죠.
찝는 타이밍이. 예.
이 수수는 최정이 좀 착각이 있었던 것 같고요.
음.
예, 수가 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막상 이제 밀어서 버티니까 당장은 수는 잘 안 납니다.
네. 네.
원래 이제 붙여서 모양상은 돼야 될 것 같은데 막상 이게 끝까지 이제 단수를 쳤을 때 흑이 수가 없기 때문에 손을 돌렸고요.
음. 음.
이제 받은 걸로 그냥 이쪽을 막아서 버텼으면
근데 또 손 네. 깔끔하게 살아났으면.
예, 오히려 이쪽에서 수를 내는 게 막상 마땅치 않았던 것 같아요.
뭐 날일자 예 그렇죠.
흑 입장에서. 날일자를 두고 귀를 젖혀서 뭐 이것도 예, 수를 내긴 힘들어 보여요.
그 끝내기는 좀 당하겠군요. 예.
예, 잘해야 끝내기 정도일 것 같은데
네. 네.
이게 모양상 너무 맛이 나쁘니까 받았는데
하지만 예. 최정에게 무서운 노림이 있었죠.
예, 예, 이걸 딱 당하니까
예.
예, 좌악의 모양은 뭐 죽진 않는데 흑이 여기를 잇는 수가 좋아가지고
네. 음. 그게 어떤 뜻이 있죠? 그 잇는 수가?
단순하게 이쪽으로 두면은 찝는 교환이 되면 예, 이쪽 약점을 이용해서 살 수가 있죠.
네. 아 따내면 단수 치고 이 이으면은 육이 나가는군요.
예, 예, 예,
아. 그 모양이 참 신기하네요. 그래서 이 가만히 있는 게 어 흑을 백을 압박하는 수군요.
예.
예.
그러니까 같은 모양이라도
네.
지금 여기가 이어져 있기 때문에 막상 다 버티면 수가 없죠.
네.
여기.
아 그렇네요.
예.
예. 백 세 점이 살질 못합니다.
물론 어, 이 일 선까지 선수니까 치고 있는다든지 해서 살 수는 있습니다.
네. 네. 어떻게 살죠?
예. 만약에 이제 늘어서 끝까지 잡으러 가면 선수를 하고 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.
네. 네.
만약에 이어주면 이거는 이제 이렇게 꼬부리는 순간 맛보기가 되죠.
아까랑 달라요. 네. 세 점과 저 좌변의 흑돌이 맛보기입니다.
이렇게 버티는 것도 잘 안 되고요.
네네.
딱 찌르는 순간 단수하고 이쪽 단수하고 여기 끊는 게 맛보기이기 때문에.
그렇죠. 네.
예.
그래서 칠로 잡으러 가는 것은 좀 무리군요.
네.
예.
그래서 이런데 결국 있고 백이 이교환을 딱 해서 살 수는 있어요.
음. 네. 아 잘 살았다 두 집 내고. 어.
근데 이렇게 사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된 순간 바둑은 흑이 굉장히 좋거든요.
저 주변이 완전 철벽이죠.
예.
예. 하변이 다 집되고. 그러니까 최정이 지금 저 방금 저희가 보여준 변화를 어 모르고 결행을 안 한 것이 아니라 저 이미 저렇게 돼 있다라고 보고 지금 더 넓힌 거잖아요, 우변을.
예.
예.
백 입장에서도 사실 지금도 한번 찝어보는 게 어땠을까.
아 한번 물어보는 거죠.
예.
예. 만약 위로 이어주면 어떻습니까?
위로 이으면 어, 결국은 이제 바깥에를 이렇게 끊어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
예. 네. 음.
이 돌이 또 끊어져 있으면은 이것도 잘 안 되겠네.
음.
나중에는 혹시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하나 집어넣는 건 필요해 보여요, 사실.
그렇죠.
네.
어 그러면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.
네.
예. 자, 그 흑이 모양을 넓히려고 할 때 이게 거의 승부수성 승부수성으로 들어간 거잖아요.
네.
예. 자, 근데 여기서 최정이 좌상 쪽에 시간 연장책을 하나 쓰고 하변에 들어온 백 두 점을 어떻게 공격할까 고민을 하다가 모자를 씌울까 뭐 여러 가지 고민을 했겠죠. 근데 갑자기 약한 돌에 붙여갔습니다. 예. 요것은 근데 요 장면뿐만 아니라 좌기 쪽에 아까 좀 그 잡으러 가는 수순을 이미 염두를 해두고 둔 수겠죠.
네.
좀 어떤 연관이 있습니까? 저 두 군데가.
어, 백이 살려면 여기 돌 세 개가 필요하거든요, 백 입장에서.
네. 네네.
근데 이 돌까지 오면 백이 손을 뺐을 때 막상 잡으러 갔을 때
네.
이게 물론 흑이, 흑 입장에서도 굉장히 모험이라서 이렇게까지 할지 모르겠습니다만,
네. 뭐 거의 올인 작전이죠.
예. 막상 이렇게까지 했을 때 과연 사느냐 하면 예, 산다고 딱 이렇게 말하기가 어려워요.
음. 그렇죠. 그러니까 결론은 그 네.
막상 이게 백이 된다는 보장이 없어서.
네. 그러니까 결론은 하변 쪽에 흑이 붙인 이유는 자기 쪽에 잡으러 가는 수를 염두를 해 뒀기 때문에 백이 함부로 응수를 못 하겠군요, 저 붙인 수에 대해서.
네.
예. 그 소위 말해 듣는 것이 많으니까. 예. 자.
살았는데 사실 이 산수도
음. 음.
미리 이런 걸 먼저 해서
음.
약간이라도 뭔가 남겨놓는 게 좋지 않았을까.
음. 차라리 쪼금이라도 더 까다롭게 뒀어야 됐다.
예.
예.
이걸 만약에 이쪽으로 두면 이건 이제 바로 교환을 해놓으면
그렇죠. 네.
이제는 손을 빼도 살아있거든요.
그렇죠.
왜냐하면 이걸 잡으러 가도 막는 게 선수면 이제 꼬부렸을 때 대책이 없기 때문에
맞습니다. 예. 이게 수순이 쪼금 어 막 복잡하고 어려울 수 어려워 보일 수도 있는데 어 근데 그 결과적으로 실전에 그냥 한 가지 살기만 하는 수보다는 좀 주변에 좀 어 지금 사실 그렇게 백이 여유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, 전체적인 형세가. 어 그래서 좀 더 적극적으로 뒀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고요. 예. 마지막 승부처를 한번 짚어보면 어디 정도가 될까요? 네 지금 어쨌든 음.
여기서 이제 찔렀어야 될 것 같고요.
음음음.
이럴 때 이제 따로따로 전부 다 이제 하자고 해서 예, 집으로 승부를 봐야 될 것 같고요.
그러니까.
좌상귀 어쨌든 크기 때문에.
근데 이 승부가 백이 무조건 유리하다라고는 못하지만 뭐 아주 그 서로 반반의 그런 어 승부였을 것 같은데 아 스미레가 어 그쪽으로 있고 정확하게 인공지능의 블루 스팟 자리를 어 두어가면서 저수가 이제 그 상변의 백 대마와 하변에 이제 흘러나온 그 백 그 곱마를 가르는 수잖아요.
네. 네.
어 "너 둘 중 하나 내가 공격해 갖고 너 잡는다." 이렇게 겁을 주는 수 아닙니까?
할 때 이쪽으로 젖힌 게 일단 좀 근데 어, 원래는 좀 과한 것 같고요.
음.
너무 그냥 이쪽을 솔직하게 이렇게 했으면 더 안전해 하지 않았을까.
네. 음. 음. 네. 오히려 실전에 둔 수가 더 확실하다고 본 것 같아요. 예. 그
근데 이도 이건 막상 뚫려서 이제 집으로는 위험하거든요.
네. 네. 이때부터 다시 승부가 됐어요.
네. 막상 호구치고 버텼으면
예. 음.
네.
어 근데 이것도 <tsk> 초읽기 와중에 마지막 초읽기 와중에 백이 쉽지는 않아 보이네요.
네.
예.
그러니까 지금 백이 바쁘죠. 어 두 군데를 다 둬야 돼요. 예.
마지막으로는 이게 패착인 것 같고요.
네.
예, 이게 끊는 수를 노린 건데
음.
여기랑 교환이 되면서
음.
어, 뭐 백이 사실 둔다고 백 퍼센트 연결되는 것도 아니고
그렇죠.
여기를 일단 호구를 한번 당하는 순간에 집 모양이 좀 확실해지지 않거든요.
음. 그렇네요.
네.
그러니까 굳이 저길 한 칸 안 뛰어 한 칸 뛰면 뛰었으면은 확실하게 방금 밀고 들어온 자리 지금 흑이 두는 자리를 젖혀 갖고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었고. 예. 괜한 교환만 시켰던 거군요, 양곤마가 몰리는 상태에서. 예. 자 시 그 최정은 참 이번 바둑은 참 그 침착한 게 예 그죠 뭐 결국에는 뭐 그럼 아까 마지막 패착이 바로 저기 그냥 그 헛수인 거잖아요, 저 한 수가.
네.
예. 뭐 수순이 좀 좀 진행이 됐는데 어땠습니까?
또 마지막에는 그냥 이제 이때는 백이 워낙 대책이 없어서
음. 그러니까 둘 중 하나는 뭐 거의 죽는다라고 어 지금 기정사실이 됐는데 뭐 백도 뭐 열심히 버텨갑니다. 이렇게 뭐 패를 해 가면서 열심히 버텨가지만 이제 결국에는 흑이 팻감을 썼을 때 백이 못 받았죠.
이 젖힌 자체로 거의 죽었죠.
그렇죠. 예.
왜냐면 이제 사실 이 패가 없더라도 그냥 잡으러 가도 네, 굉장히 위험한 상태였어요.
음음. 어 몇 발자국 못 나가네요. 예. 네네. 근데 하변에 대마패도 걸려있는 상태에서
이렇게 잡혀서
네.
끝이 났죠.
승부가 예 끝이 났습니다. 음 저희가 중계할 때 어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했던 부분들이 이 요약 영상 잘 담긴지는 모르겠지만 최정이 최근에 황룡사배의 그 여자 세계대회에 출전할 때 굉장히 거의 최정 그 커리어 중에서 가장 안 좋은 결과로 대회를 마무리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'아 컨디션이 도대체 얼마나 안 좋은가.' 음? 최정 팬들은 그렇게 걱정을 했는데 오늘은 좀 어땠습니까? 오늘 바둑을 본다 그러면 살아난 겁니까? 최정이?
어, 이 바둑도 내용이 막 그렇게 좋다고는 할 수 없는데 이제 최정이
네네. 어우 굉장히 박하시네요. 예.
그래도 이거는 이 흐름 자체는 이제 평소에 이제 최정이 여자 선수들을 상대하던 그런 모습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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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 이 모습이.
이제 확실하지 않아도 이제 기세에서 누르고 시작하는 면이 있었거든요.
어. 어어. 음. 네.
이 바둑은 그래도 그런 흐름은 잘 반영된 것 같고,
네. 반영됐습니다. 예.
근데 좀 내용이 완벽하진 않아가지고 좀 몇 판 더 봐야 되지 않을까.
음. 아 몇 판을 더 봐야 된다.
네,
아 그러니까 좀 그 최정과 대등이 좀 이렇게 기세에 눌리지 않고 처음부터 싸울 수 있는 기사와 붙어야겠군요.
네,
그런 기사는 김은지밖에 없지 않나요?
그렇죠.
음. 그쵸. 이게 최정이 그러니까 닥터지 그 승자 사 강전 그러니까 저 닥 승자전 준결승에서 스미레를 이겼 이기고 오늘 그리고 이제 다음 대국이 승자조 결승 드디어 김은지와 다시 한번 만납니다. 음 작년에 이제 김은지와 총 어 번기 승부를 통해서 최정이 승리를 거뒀는데 과연 이 최정이 최근에 안 좋은 이 기세를 김은지를 상대로 하면 좀 어떤 결과가 있을지 굉장히 좀 궁금하고 음 그럼 뭐 오늘 바둑을 좀 전체적으로 총평을 해 주신다면요. 뭐 스미레 또 어쨌든 분명히 좋은 수를 두긴 했으니까요. 음.
어, 스미레가 최정한테는 아직 뭔가 그 평소에 기세 좋은 모습을 못 보여주는 것 같아요.
음. 네. 맞습니다.
뭔가 이제 되게 저상기를 계속 받아주는 모습 뭐 이런 게 약간 기세에서 눌린 것 같아요.
네. 네.